걱정 마.
야, 자가용 비행기 조종사가 없구나.
어? 어디서 봤는데?
실례를 했어. 동양항공의 박건웅이요.
그렇지 참. 좋았어. 빠리레레 뾰롱 뾰롱 뾰로롱 민트 요술알로 변해라. 야.
꼬마, 일어나. 일어나란 말이야. 어서 정신 차려. 이봐, 일어나. 괜찮아 보이는군. 일어나. 서둘란 말이야. 자, 일이다, 일. 내 말 안 들리나? 서둘러. 넌 내일이나 계속해. 내가 말한 대로 하지 않으면 지금처럼 얻어맞을 줄 알아.
아참, 아, 나 이래야 되지. 아,
내 아들이 품고 있었다는 그 화석에서? 기이한 일이로군 그래. 그 생명체의 행방은 음, 방사능 탐지기를 동원한다면 추적이 가능하지. 방사능 게지에 나타난 녀석 자세히 보지 않고 어찌하느냐. 아니, 저 녀석이 얘 돌쇠야.
어, 그거야. 빠리레레 뾰롱 뾰롱 뾰로롱 민트 요술알로 변해라. 야!
이쯤에서 끝내도록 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조심해라. 어머.
좋아. 다음 이야기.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laughs>